thank you 그러고 보면 이건 그냥 바탄 바탄. 그냥 한국의 남대문 같은 거네. 한국 그 남대문 시장 같아요. 굉장히 쌉니다. 오, 대단해, 대단해. 자, 자, 자. 나도 바지 하나 사야 되는데, 다 골라 골라고. 음. 싸네 팬티는 1,700원 진짜 싸네 오 이게 다 1,700원이에요 날씨에 <놀람> 잘 비켜지네 엇 <놀람> <laughs> 아 배가 고프니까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 나는 이렇게. 맛있겠네. 맛있겠네. 원하는 대로 야채를 넣어주는. Gençen kese, hadi ya? Hadi bir <laughs> alalım, hadi. Pardon abla. Ne yapalım? Ne yapalım? Ne Ne yapalım? Ne Ne yapalım? Ne yapalım? Ne sen ne yaparsan eğer sen mi yakışıklı Hey! Haydi yakışıklı ol arasın. Vallahi ne yapar? Haydi içime bak. Merhaba. Merhaba kaçardı? Kaçar mı, mi? mi? Tamam. mi? Ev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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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70. Evet. 야, 나 저는 치즈를 샀는데 치즈하고 포테이토 두 종류가 있나봐요 어, 얼마.. 1000 얼마 하는거 같아요 1000원? 500원? 1000원이나 500원 정도? 야저 아줌마들 저기서 어떻게 담배 끼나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 시간 아긴 나데 삼촌, 삼촌, 벌와이프로스나우 삼촌, 삼촌, 벌 50 versene 50 순수은것 같은데 2천 원밖에 안 하네. n a 자리가 싸네요, r u g 원. 2 0 0 u 원도안 되네. 아, 정 u 없 u 뭘 하나 구를 u 도고르 u r u Guru, Guru,

여러분, 여기 완전 짝퉁, 천국입니다. 저는 뭐잘볼 줄은 모르지만, 그럴싸해요, 비슷해. 시장이 너무 커서, 나가는 것도 못 찾겠네. 아, 이제 나갑니다. 뭐, 대충 쓸만한 옷들 샀고요 뭐, 하나에 뭐, 5천원, 뭐, 7천원 이렇게 밖에 안 해가지고, 잘 샀네요. 여름 바지 두벌 하고, 트레이닝복 두벌 정도 사고, 선물도 좀 사고, 그래봤자 한 3만원? 자, 이제 나가야 되는데, 너무 복잡해서, 어이고 다른 옷가 그래도, 사람 그나마 없는 쪽으로 안내가네요 자 일단 입구에 나가서 뭐 시원한 차례도 한잔해야 될것 같습니다 잘 나가다가 또 뭐에 착각 7500원 7500원 응. 7500원인데 비싸다고 돌아서는 바로 껴껴 기억, 기억, 이거 뭐야? 돌돌이 샀네 돌돌이. 그만. 자 이제 아무것도 보지 말고 그냥 가라 직진, 직진, 직진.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 와 이렇게 사람만의 시장은 처음 보네 이 넓은데 그 가격이 다 싸고요 엄청 싸입니다 뭐 우리나라로 비교하면 남대문시장인데 가격이 엄청 싸고 물론 짝퉁도 많지만 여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지 알것 같아요 부이6 아 나가는 길이 이렇게 막혀요 어마어마하게 막혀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와. 노점상 철거 저 아저씨들한테 걸렸네요 여기도 노점상을 철거하네 노 에어컨? 에어컨 노? 야, 에어컨이 없네 시원하게 했더니. 노야코. 하, 노야코. 노야 is quite b 그냥 사람옆에 앉아 있는 지하철 안에 고양이가 있어요. 아까 나온 케밥을 고양이 줄이고 캔맘다운 행동이네요. 바루노가 캡맘이거든요. 아 이스탄불 시내왔네 맛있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장도 봤으니까 맛있는 거 사주고 헤주든지 해야죠. 엄청나게 큰 쪽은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모금을 하네요. 근데 이게 진짜 모금이 되는 건지 모금함이 너무 부실한데. 여기가 이스탄불. 중심과 신의입니다. 노노노노노노노노쿨어 에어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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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어컨을안켜 지금? 동네에 는 햄버거잖아. 응? 오 햄버거? 오늘 no 햄버거. I'm, I'm no hamburger. No pork. Only m e a Ein Eislatte. Ufo gibi mi? Online blueberry pavlova. O da video. You plan order. Sadece su olsun sade. Evet. <Frozen> <selling>

gelen üç rob civrasından geldi. Fakat ne koyuyor bir diğeri yine 아, 너이지 이거 도 어, 가자. 가 <가자>, <목시> 잠깐만 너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이거 내가. 나 그러나... <목시> Hello. Hello Bye mm. Not expensive. Oh, oh. 3스있어응이리 3명 어서오세요 네어서오가 Again and share plate mm. together. Mm. What is it? That's good idea. Mm. She doesn't eat spices. It spicy. This is spicy. We eat it. She doesn't mm. eat spicy. She not spicy. 两分的十，两块一块的。Uncle，OK？You you name？You name？Seven，Seven，Seven，Seven，Seven，Seven，Uncle，s e v e

This is yours. This 다 s h e y 먹 u n e 이게 지금 하나에 만원 정도？하 는것같 습니다. 만원 정도 이 정도면 가성비 좋은 거죠. 그러면은 그래. 다1 0 0 0원라나디쇼크라 к

잘 먹고 나왔습니다. 1인당 한 만원씩 나왔네요. 따스한그 정도면 양호하죠. 이게 뭐 말이 되냐고.

we house copy